이번 시간부터 전자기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기자기학의 발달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C 600년경 그리스의 탈레스가 모피에 마찰한 호박이 작은 집의 조각을 서로 끌어당기는 것을 알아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전기학의 시초가 되겠습니다. 한편 중동 지역에서는 자연 상태의 자철광이 철을 당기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이 자기학의 시초가 되겠습니다. 한편 1820년 웨르스테트가 도선을 흐르는 전류가 자침에 영향을 주는 것을 발견하였고, 파라데이는 전자기학의 가장 중요한 업적을 남긴 사람 중의 한 사람입니다. 맥스웰은 전자기 법칙을 유도해 내었고, 빛의 본성이 전자기에 속하며 빛의 속력은 오직 전기 및 자기의 측정에 의해서 구할 수 있다는 것을 추론했습니다. 헤비사이트와 로렌즈는 맥스웰의 전자기 이론을 발전시키는 데 큰 공헌을 했고요. 헤르츠는 맥스웰이 그의 이론을 세운 지 20년 만에 오늘날 라디오파라는 전자기, 즉 맥스웰파를 실험실에서 발생한 데 성공했습니다. 한편 마르코니는 맥스웰과 헤르츠의 전자기파를 실제로 응용하는 데 성공했고, 맥스웰 방정식의 기초를 둔 전자기학을 고전 전자기학이라고 하는데, 이 식들은 10의-12승 미터 정도의 영역까지는 정확한 해답을 줍니다. 그러나 이 영역보다 훨씬 작은 10의-8cm에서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 영역에서는 양자역학으로 대치시켜야 합니다. 고전 전자기학, 양자역학, 상대론을 혼합시킨 양자 전자기학은 매우 작은 영역에서도 정확한 해답을 줍니다. 이번에는 원자 구조와 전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물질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인 원자는 그 가운데에 전기적으로 중성인 중성자와 플러스 전기를 가진 양성자로 구성된 원자핵이 있고, 그 주위를 도는 마이너스 전기를 가진 전자로 되어 있습니다.
플러스 전기를 가진 양성자와 마이너스 전기를 가진 전자를 전하라고 합니다. 원자의 크기는 직경이 1에서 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0승 미터이고 원자핵의 직경은 1에서 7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5승 미터 정도입니다. 물체의 전기적 성질에 기여하는 전자는 주로 원자의 제일 바깥쪽을 돌고 있는 최외곽 전자로서 이 전자는 핵에 의한 구속력이 약하여 쉽게 이탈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탈한 전자를 자유전자라고 합니다. 자연에 존재하는 최소 전하량은 전자 한 개가 가지고 있는 전하량으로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쿨롱입니다. 따라서 자연에 존재하는 전하량은 전자 한 개가 가지는 전하량의 정수배만 존재합니다. 이것을 전하의 양자화라고 합니다. 기본 입자인 쿼크의 전하량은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2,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2, 2입니다. 고체 속의 전기력으로는 원자 내의 전자와 원자핵을 속박하는 전기적 힘, 분자를 형성하는 원자들을 서로 묶는 힘, 고체 또는 액체를 형성하는 원자 또는 분자를 서로 묶는 힘이 존재합니다. 고체 속의 전하는 항상 보존이 됩니다. 이번에는 대전과 마찰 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물체의 양성자의 수와 전자의 수가 같을 때는 전기적으로 중성이라고 하고, 양성자의 수가 전자의 수보다 많으면 플러스로 대전되었다고 하고, 전자의 수가 양성자의 수보다 많으면 마이너스로 대전되었다고 합니다. 두 물체를 마찰하면 한쪽은 전자를 얻게 되고 반대쪽은 전자를 잃게 되어 대전되게 됩니다. 이와 같이 마찰에 의해서 대전되는 현상을 마찰전기라고 합니다. 두 물체를 마찰했을 때 어느 쪽이 플러스로 대전되고 어느 쪽이 마이너스로 대전되는가를 나열한 것이 대전계열이라고 합니다. 아래 표는 임의의 두 물체를 마찰했을 때 왼쪽 물체는 플러스로 대전되고 오른쪽 물체는 마이너스로 대전이 됩니다.
이번에는 정전기 유도 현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성인 물체에 대전체를 가까이 가져가면 끌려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현상을 정전기 유도 현상이라고 합니다. 중성인 물체가 도체인 경우에는 플러스 대전체를 가까이 가져가면 가까운 쪽에는 그림과 같이 자유전자가 유도되고 먼 쪽에는 양성자가 유도되어 인력이 척력보다 크게 되어 끌려오게 됩니다. 한편 부도체의 경우는 자유전자는 없으나 그림과 같이 원자 단위 내에서 가까운 쪽에는 전자가 유도되고 먼 쪽에는 양성자가 유도되어 인력이 척력보다 크게 되어 끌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원자 단위 내에서 가까운 쪽에는 전자가 유도되고 먼 쪽에는 양성자가 유도되는 것을 분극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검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정전기 유도 현상을 이용하여 대전체의 전하량, 전하의 종류를 알아보기 위하여 고안한 장치를 검전기라고 합니다. 즉, 그림 A는 검전기의 초기 상태입니다. 여기에 B와 같이 마이너스 대전체를 가까이 가져가면 가까운 곳에는 플러스 전하가, 아래 먼 쪽에는 마이너스 전하가 유도됩니다. 여기에 C와 같이 접지하면 금속박에 모여 있던 마이너스 전하는 접지선을 따라 지구로 흘러가게 됩니다. D와 같이 마이너스 대전체와 접지선을 치우면 나머지 부분의 양전하가 고르게 분포하게 됩니다. 다시 E와 같이 대전체를 가져오면 금속박은 순식간에 중성이 될 때까지 오므라들었다가 F와 같이 전하가 분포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도체, 부도체, 반도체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만이 금속 내에서 자유롭게 움직인다는 것을 홀 이펙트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금속 내에서 전하를 이동시키는 전자를 자유전자라고 합니다. 반도체 Si에서 소량의 다른 원소 비소, 붕소를 넣으면 전기 전도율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이 성질을 이용한 것이 트랜지스터입니다. 이런 현상을 이용하려면 양자역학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전기의 전도율이 비교적 큰 물체를 도체라 하고 전기를 잘 전달하지 아니하는 물체를 부도체라고 합니다. 상온에서 전기 전도율이 도체와 절연체의 중간 정도인 물질을 반도체라고 합니다.